안녕하십니까. 정치와 사람입니다. 김건희 부부가 또 중동 여행에 나섰죠. 네, 사우디아라비아. 아마도 김건희가 그랬겠죠.
우리나라 정상으로는 처음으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 국빈 방문에 나선 윤석열 대통령이 사우디에 도착했습니다.
오빠, 나 한 번도 중동에 나가본 일이 없는 것 같아. 그래? 그러면 날짜를 정해. 뭐 이렇게 대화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윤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는 시각으로 오늘 영국 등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빈 방문 일정을 마칩니다.
아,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아, 이유가 결국 천공에서 나오네요. 김건희 부부에게 스승이라고 불리우는 천공 스승 말이죠.
국빈에 대한 예우로 대통령 전용기인 공군 일 호기가 사우디 영부인을 비롯한 정상 전체 일대가 동행했고, 윤 대통령 부부가 공항 활주로로 내려서자 예포 스물한 발이 발사됐습니다.
네, 천공. 이 수염도사가 정법 강의에서 전에 영부인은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역할을 뭔가 해야 한다고 떠들어댔어요. 뭐 이런 주장에 대해서 천공이 여러 말로 강조할 필요가 없어요.
윤 대통령은 사우디에서 무함마드 빈 살만 빈 압둘 아지즈 알 사우드 왕세자를 회담, 오찬 등 국빈 일정을 소화하고 아랍사우디 투자 진흥재단이라는 경제행사를 통해 양국 경제 협력을 입니다.
그냥 말 한마디면 즉각적으로 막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이 막 움직이잖아요. 해외에 나가는 거는 대통령이 뭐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나가서 뭐 이런 헛소리 말고요.
특히 회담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분쟁 상황 속 안보 정세에 관한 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번 순방이 경제 외교에 초점을 둔 만큼 사우디에는 삼성전자 회장과 조선인 회장을 비롯한 수출과 경제단체 대표들, 경제사절단 대표를 동행했습니다.
김건희가 이 수염도사의 말을 듣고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윤석열은 그런 김건희를 수행하는 거고요. 네, 정반대로 돌아가고 있죠. 김건희가 어떤 목적을 가진 행동을 하고 윤석열은 그런 김건희를 따라다니며 수행을 하는 거죠. 여기 이 사진들 좀 보세요. 이거 완전히 김건희 화보집입니다. 이번 해외 순방 화보집입니다. 모든 중심에 김건희가 있고 윤석열은 그저 김건희를 따라다니면서 수행하는, 네, 한 수행원으로 보입니다. 이게 대통령실에서 배포하는 사진들이에요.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대통령실에서 이 또 멍청한 또 인간들이 김건희를 중심에 두고 모든 사진 장면 장면을 김건희로 채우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과연 윤석열이 뭐라고 대항을 할까요? 감히? 네, 절대 못합니다. 김건희가 아마 그러겠죠. 야, 너 씨 다음부터 그렇게 그럴 거면 너 혼자 가. 네, 이러면 바로 깨갱. 네, 이렇게 해서 김건희랑 같이 나가야지 되는 거죠. 전에 해외에 갔다가 귀국에서 이렇게 공항에 도착해서 어, 쭉 도열돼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윤 대통령이 악수를 하면서 이렇게 쭉 자리를 이동하는데, 이동하다가 그랬죠. 자꾸 웃음이 나가지고. 그러다가 윤석열이 이렇게 자리가 악수를 하다가 자기가 갑자기 그 수-, 사람들 옆에 자기도 이렇게 서더니 뒤따라오던 김건희한테 네, 악수를 청하면서 이렇게 악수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참 아주 낯설면서도 기가 막힌 장면입니다. 네, 이건 이게 윤석열의 정신이 왠지 모르겠는데 아딸딸한 상태에서 잠이 덜 깼거나 뭐 술이 덜 깼는지 다소 아주 몽환적인 상태에서 어, 평소에 마음이 저절로 발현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 둘의 관계를, 평소 둘의 관계를 알 수 있죠.
네, 이는 김건희가 애초 대선 전부터 떠들었던 솔직한 소리가 있었죠. 내가 정권을 잡으면 뭐 이런 식의 말투로 어쩌고저쩌고 했죠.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는 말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녀의 마음속에 있는 실제 본인의 내면 깊숙한 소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필터링 없이 나온 소리입니다. 가만히 보면요, 윤석열의 김건희에 대한 의지적인 행동은 날이 갈수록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상황에 맞닥뜨리고 보면 아마 그 본질적인 것들이 나오거든요. 자기네들도 몰랐던. 김건희가 윤석열보다는 더 현장 대응 능력이 있어요. 근데 윤석열은 늘 어디에 갖다 놔도 어벙저벙 갈피를 못 잡고 마구 헤매는 모습을 보이죠, 항상. 대통령 처음 해보는 것이니까 어느 대통령이나 다소 낯설고 뭐 이상하고 좀 뭐 헤맬 수도 있겠죠. 근데 윤석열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사람은 학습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한 거는 뭐냐면 이 사람은 준비도 안 해요. 뭐든 모르는 걸 배워서 써먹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 자신을 좀 알고 이렇게 어, 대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도 해야 되는데 준비성도 없죠. 그저 술 먹고 그냥 도리도리 하는 거 외에는 이 사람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뭐 광복절이나 국군의 날 이럴 때도 어, 어떤 행사를 할 때 부대 열중쉬어 뭐 이 말 한마디를 못해서 하여튼 보는 사람들을 계속 민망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아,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계속 다니면서 홍보를 하고 다니거든요. 자기가 대통령이라고. 근데 우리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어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서 숨고 싶어요. 아, 저 사람이 대통령인 거, 우리나라의 대통령인 거 알면 어떡하나. 아, 왜 이런 걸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되죠? 아마 국민의 대다수의 바람은 그놈의 좀 해외 순방이니 뭐니 해가지고 그 자꾸 나가지 말고 좀 진득하니 그냥 대통령실에서 그냥 머물면서 아, 술 먹고 도리도리, 술 먹고 도리도리 그냥 이렇게 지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뭐 이번 달에도 나갔고 다음 달에도 있다고 하죠. 밖에 나가면 스트레스 안 받고 뭔가 대우받는 것 같고, 예? 야당에게 공격받는 소리를 안 들으니까 좋은 것 같지만 이 부부가 쓰는 그 국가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몇백억이 들지 않습니까? 뭐 오백칠십팔억인가를 쓴다 그랬는데 그거 말고 또 몇십억이 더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윤석열 김건희 방지법 해가지고 만들어야 됩니다. 해외여행 마음대로 못 가게 하고 정 나갈 거면은 자기 사비 털어서 가든가 이렇게 법을 만들든가 해야지 국민 세금을 그냥 물 쓰듯이 막 이렇게 써가면서 자기네들 좋자고 여행 다니는 거, 이거 정말 못 봐주겠습니다. 아, 이상 정치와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